이제 뭐 비싼 가격일 수도 있겠지만 요즘 나오는 한정판 운동화들 가격이 정말 너무 비싸기 때문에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뭐 합리적인 가격.
음. 아, 너무 비싸. 응. 요 정도면 좀, 요즘 가격에 비하면.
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믹쌤입니다.
누구시죠? 뭐 하시는 분이죠?
뭐 하시는지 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아, 알고 있죠. 근데 하지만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모를 수도 있잖아요.
저는 이제 수원에서 신발 리뷰를 하고 있는 믹쌤입니다.
네. 아, 근데 진짜 우리 오랜만에 찍는 것 같다? 촬영을?
아니, 근데 제 거에서 최근에 찍었잖아, 한번. 그때 뭐였지?
아,
뭐 신발 리뷰했었는데? 기억이 안 나.
이 자리였잖아.
딱 이 자리에서 이제 형 주절주절 떠들었잖아.
그게 뭐였지?
뭐였지? 뭐였어? 아, 아파, 아파, 아파.
레디메이드.
아, 레디메이드.
<laughs> 자, 그래서 믹쌤은 최근에 이제 수원에 굉장히 hot place가 될, 곧 있으면은 스니커 매니아들의 성지가 될, 네, 그것을 오픈을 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아, 그쵸. 수원에서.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이제 저는 이제 수원의 행궁동에 디드라는 그런 뭐랄까 오프라인에서 신발을 좋아하고 스트릿 패션에 대해 관심이 있는 분들이 와서 교류를 하고 뭔가 재밌는 거.
뭐라고? 아, 교류.
교류요, 교류. 제 발음이 안 좋나요?
<laughs> 아, 네, 좀, 네, 교류를 하고.
네, 교류를 하고 좀 더 뭔가 재밌는 것들을 만들어 가기 위한 그런 장소를 구상해서 지금 행궁동에 만들어 놨습니다.
네. 벌써 저한테는 조금 아지트 같은 공간이 됐어요. 오늘만 해도 지금 두 번째 왔고.
너무 많이 와요. 와서 똥도 싸고 <laughs> 밥도 먹고
<laughs> 아, 그 얘기를 왜 해?
내가 임마 너그 서장이랑 임마.
다 했어.
자, 그래서 저희가 오늘 여기 왜 와 있냐? 각자 신발을 하나씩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 준비한 신발은 현재 나이키에서 나오는 모델 중에서 가장 핫한 덩크.
아, 덩크 진짜 작년부터 해가지고 끊이질 않는 것 같아 이거.
그치, 올해는 좀 다른 모델이 인기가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아직까지도 덩크가
또 덩크. 아, 맞아. 그리고 최근에 또 버질 아블로가 쐐기를 한 방 더 박았잖아. 아, 더 20 해가지고 그걸 이제 덩크 시리즈로 내겠다.
20 덩크?
이래, 맞아.
색깔별로.
이래버리니까.
자, 어쨌든 그렇게 핫한 덩크를 저희가 하나씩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각자 생각하는 덩크 이거사 하는 모델이고, 저희가 정말 잘 신고 있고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덩크이고, 그리고 가격대도 덩크 비싼 모델들은 막 진짜 100만원, 200만원, 300만원 굉장히 고가의 제품들도 많지만 저희가 준비한 제품들은 그래도 조금 합리적인,
네네. 아, 이거 사. 맞아요. 아, 맞아. 요새 신발 가격이 너무 미쳐서 요 정도면 솔직히 합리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 그래서 50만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는 덩크를 하나씩 준비를 했습니다.
네.
자, 그럼 각자 이 신발을 가져온 이유 세 가지씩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네. 핫바님부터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제가 준비한 제품은 덩크 제이드 모델이고 정말 요즘 엄청 많이 신고 있어, 이 신발을.
네, 맞아요.
일단 첫 번째로 이 코끼리 패턴이 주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요.
맞아요.
약간 한정판 같은 그런 매력? 물론 이 신발은 한정판은 아니지만 이 코끼리 패턴 하면은 생각나는 그 아트모스 맥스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그거 너무 이쁜데.
그런 느낌도 들면서 뭔가 괜히 콜라보 제품은 아니지만 콜라보 제품 같고 한정판은 아니지만 한정판 제품 같은 그런 매력이 있어요. 자, 그리고 또 두 번째 이유는 요 swoosh 색깔을 보세요.
네.
민트 컬러.
아, 민트 컬러.
덩크 SB에서 대장급 덩크 하면은 티파니 덩크가 있죠.
네. 티파니 덩크가 있죠. 아.
그 티파니 덩크의 상징인 컬러, 민트 컬러.
민트 컬러.
그래서 이 친구도 민트 컬러라서 저는 그걸 두 번째 이유로 넣었어요. 뭔가 덩크인데 민트색이다. 약간 치트키 같은 느낌?
맞아. 그거 너무 반칙이고 빈지노 노래에서도 나오잖아요.
그쵸.
아, 그 민트색 슈즈 막 이러면서 이게 또 나이키의 민트색은 못 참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코디하기가 너무 쉽다.
아, 이게 신어보니까.
신어보니까 정말 저는 청바지, sweatpants, chino 팬츠, 나일론 팬츠 어디에나 그냥 다 잘 어울린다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이유를 뽑아봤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 중에서 그 세 가지를 뽑으셨는데 저도 되게 그 세 가지 이유를 들으면서 공감이 많이 되네요.
공감이 돼요? 믹스님은 이 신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이 신발 신으려고 저쪽에 한 구석에 있는데 요 신발이 SB 덩크잖아요.
네.
그래서 학바님이 신어보니까 일단 사이즈감을 한번 말씀해 주시는 게 어떨까?
사이즈는 저는 사실 덩크 중에서 혀가 은근히 뚱뚱해갖고 이게 은근히 발을 좀 이렇게 뭐라 누르는 듯한 느낌?
그니까 잡아줘.
그래서 최소 반업? 많게는 1업도 상관없다 생각해요. 믹스님이 추천해주시는 덩크는 어떤 거죠?
제가 추천하는 덩크는 이제 덩크 SP 시라큐스라는 모델인데, 시라큐스 하면은 이 오렌지 색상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그런 컬러잖아요.
시라큐스. 근데 왜 시라큐스예요?
이게 그 시라큐스 대학교를 상징하는 그 컬러입니다. 요번에 나왔던 조던 1 University Blue 컬러도 그 University 대학의 그 상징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시라큐스는 어디에 있는 학교예요?
네.
미국 살다 오셨잖아요.
제가 이쪽엔 없어가지고, 제가
<laughs> 네. 믹스님 동네는 없었구나.
동부 쪽에 있어가지고, 예.
여기 시라큐스는 서부예요?
저는 동부밖에 몰라요.
<laughs> 서부밖에 몰라.
예, 저는 동부 외길 인생이라서, 예.
네. 잠시만요. 한번 이게 동부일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들어서.
예. <laughs> 잠깐만요. 대학교.
저는 저 미국에 오래 거주하신 분이 계셔서 그분이랑 한번 전화 찬스 한번 해볼게요.
네. 네네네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HAPPA TV라고 하는데요.
네네.
네, 제가 뭐 질문이 있어서요.
네.
그 시라큐스가 대학교 이름인가요?
네네. 네, 맞아요.
아, 미국 혹시 동부, 서부 쪽에, 중부 쪽에 어느 쪽에 위치해 있나요?
네네. 동부요, 동부, 동부.
동부.
네, 동부요.
아니, 지금 옆에 동부에서 살다 오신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동부는 완벽하게 아는데, 시라큐스는 동부에 위치해 있지 않다, 서부에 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네네. 네. 혹시 이름이 족밥이에요?
<laughs> 아, 네, 제이비님, 예, 맞아요.
아, 제이지 맞죠?
네, 아, 자꾸 뭐, 미국에 대해서 아는 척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이게.
우선 미국 대학교는 각 대학교마다 학교에 컬러가 있어요.
네.
그래서 시라큐스는 이제 흰색에 주황색이고, 그다음에 켄터키는 파란색에 흰색이에요.
음, 네네.
그래서 제가 다녔던 학교 같은 경우는 남색에 노란색이었거든요.
아,
그리고 그 아빠님 아시는 이번 최근에 발매된 코스트 있잖아요. 덩크 코스트.
네네. 네.
이게 하늘색이잖아요.
네.
하늘색은 UCLA 색깔이 하늘색이에요. 하늘색에 금색.
아, 아, 아,
왜냐면 그렇게 해서 걔네 유니폼도 만들고 하는 건데, 이제 각 그 대학교 대부분 스폰 주는 애들이 나이키, 아디다스, 언더아머, 조던 이렇게 있어요. 근데 시라큐스랑 켄터키는 옛날부터 나이키가 이렇게 주던 데라서, 네, 나이키가 이렇게 헌정해서 만들어진 거죠.
오, 음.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통화 연결 감사합니다.
이 시라큐스 덩크를 제가 왜 샀냐면은 제가 크게 한 3가지 정도 이유를 갖고 있어요.
네.
이게 작년 딱 요맘때 발매된 신발이에요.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조금 약간 봄 개나리 필 때 막 이런 쪽에 이런 데로 기억하는데 그때 샀던 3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은 돌아오는 여름에 되게 알맞는 컬러였어요.
<laughs> 아, 네네. 네네. 뭐죠? 네.
이 컬러, 예.
그쵸. 여름이랑 너무 잘 어울리죠.
흰색 바탕에 이런 주황색으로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너무 시원한 컬러야.
음, 음. 맞아. 딱 봤을 때도 뭔가 시원한 듯한 느낌이 들어요.
네, 그래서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고, 두 번째로는 제가 옷이 대부분 흰색, 검은색 이렇게 이런 옷들이 많아요.
단색이 많구나.
단색이 많아요.
음.
그래서 요런 덩크를 하나 가지고 있으면은 제 전체적인 코디를 봤을 때 포인트를 주기가 너무 좋은 신발인 거죠.
아, 딱 위아래는 그냥 심심하게 입고 마무리로 신발로 포인트를 주는구나.
그쵸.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포스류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네, 포스류를 신다가 이 덩크를 신었을 때 포스보다 가볍고 편해요.
괜찮지. 맞아. 오.
그래서 이 신발을 선택하게 된 거였죠.
지금 상태를 보니까 굉장히 많이 신은 듯한 느낌이 들어요.
네. 네, 이미 여기 뒤축에는 빵꾸도 있어요. 네, 제가 원래 이지부스트 매니아잖아요.
그러네요. 네. 네네.
그래서 이지부스트도 빵꾸 날 때까지 신었잖아요.
<laughs> 그죠, 그죠.
저는 이제 덩크 매니아입니다.
어, <laughs> 뭐 하나 꽂히면 그것만, 예.
<laughs> 네, 네.
지금 현재 이 두 신발의 가격은 어느 정도 될까요?
이 두 신발 모두 다 50만 원대입니다.
저는 이 신발을 구매한 지 얼마 안 됐는데 52만 원인가? 50만 원 초반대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비싼 가격일 수도 있겠지만 요즘 나오는 한정판 운동화들 가격이 정말 너무 비싸기 때문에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합리적인 가격, 뭔가 투자할 만하다, 그런 신발인 것 같습니다.
너무 비싸. 응. 요 정도면 좀, 요즘 가격에 비하면 맞아. 왜냐면 이 신발도 작년 요맘때 나왔자 했잖아요. 근데 이 신발이 작년 요맘때 20만원 중반대면 구매를 했어요.
아, 엄청 올랐네.
그럼 2배가 오른 거예요.
얘는 100만 원 정도에서 2배가 내려왔어요. <laughs> 반대로.
이 친구는 나오기 전에 기대가 막 이랬는데, 근데 나오고 나서 막상 아트모스 콜라보도 아니고.
맞아.
그죠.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거품이 많이 낀 거고, 이제는 이제 어느 정도 시세를 자리 잡아서 제가 봤을 때는 더 이상은 내려가지 않을 것 같은 느낌.
저는 이거 충분히 내년에 또 가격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봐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거 물량 빠지면은 또 시라큐스 2배 뛴 것처럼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최근에 이 신발이 이제 로우 말고 하이도 나오지 않았나요?
맞아요. high top도 나왔는데 지금 가격이 굉장히 좋아요.
네. 얼마 정도 하죠?
지금 10만원 후반대, 18, 19만원은 살 수 있거든요.
괜찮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좀 쟁여놨어요. 비밀인데 한 18만원 후반대 이렇게 몇 개를 사놨어요.
네. 믹스님이 봤을 때는 가격이 더 오를 것 같기 때문에 사신 거죠?
그렇죠. 왜냐면은 이 시라큐스 컬러가 한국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인기가 많은 colorway 중에 하나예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작년에 이 신발을 사서 올해 2배 뛴 걸 보니까 아, 이것도 각이다. 그러면서 동시에 똑같은 컬러잖아요.
네.
로우랑 하이랑.
그쵸, 그쵸.
그러니까 범용성이 더 좋아. 아무튼 그래서 요 신발은 이제 로우랑 하이랑 색깔 차이가 없다 보니까 그런 거를 생각했을 때 솔직히 저는 차이를 못 느끼겠거든요.
네.
이 모델?
아, 여기 있구나.
이 모델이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
맞아. 긴 바지 그냥 신으면은, 통이 넓은 거를 신으면은 그냥 덮어서 몰라요.
맞아, 맞아. 똑같아요, 똑같아.
똑같아. 근데 이건 덩크뿐만 아니라 조던도 마찬가지고요.
맞아. 그런 거 봤을 때 저는 요 신발이 지금 이 가격대가 굉장히 좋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 덩크 로우 시라큐스를 못 사서 지금 가격이 부담되시는 분들은 요 신발도 되게 괜찮은 선택일 것 같아요.
진짜 요새 조던 1이 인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하이뿐만 아니라 로우도 가격이 굉장히 올랐잖아요.
맞아. 엄청 올라왔죠.
그래서 덩크도 마찬가지로 덩크의 근본은 로우라고 해서 로우 가격이 비싼 편이지만 하이나 미드도 가격이 충분히 오를 만한 조건이 있다.
네. 맞아.
그렇기 때문에 믹스님이 이 신발을 추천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저희가 이제 두 가지 덩크를 추천을 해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감이 되셨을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저희가 정말 요즘 자주 신고 있고 저희가 신어봤을 때 만족도가 높아서 이렇게 추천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여러분 저거 신발 꼭 사세요. 아깝지가 않습니다.
<laughs> 만약에 떨어지면은 믹스님이 책임지시나요? 시세가?
It's up to you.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